네, 안녕하세요. 네이버 파워지식인 최우성 강사입니다. 네, ITQ 엑셀 이천십 버전 피벗 테이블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 강의에서는 왜 피벗 테이블이 필요한지 파악을 하셨을 것 같고요. 예, 본격적으로 피벗 테이블 개요를 좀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벗 테이블이라는 건 뭐냐? 많은 양의 데이터를 보고서 필터와 행 레이블과 열 레이블과 예, 시그마 값의 레이아웃을 활용해서 특정 함수를 이용하여 다양하고 손쉽게 요약 분석할 수 있는 대화형 테이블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대화형이라는 것은 뭐냐면 필요하면 넣고 필요 없으면 빼고 예, 맘대로 조정할 수 있다. 그렇게 알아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자체적으로 필터와 정렬 기능을 가지고 있으니까 예, 필터라는 기능을 굳이 안 배우시고도 피벗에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작업 위치는 예, 삽입에 가시면 피벗 테이블이 있으니까 요걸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방법은 먼저 시험에서 요구하는 방법을 한번, 예, 기본 작업 일 번에 있는 이 전체 테이블에서요. 항상 제목과 순수한 데이터만 잡으시고 나머지 잡동사니는 좀 빼주세요. 그래서 이 부분만 잡고 피벗 테이블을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꼭이요. 차트도 이 작성 잡동사니 부분은 빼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잡고 피벗 테이블을 실행을 하시면은 메뉴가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 빨간색에 있는 메뉴를 이쪽 안으로 집어넣으시고요. 잡고 들어가면 또 자동으로 잡힙니다. 한번 보세요. 이렇게요. 맞는지만 확인하시면 되겠죠. 예, 그런 다음에 예, 이렇게 잡고 예, 기존 워크시트에다 커서를 찍고 위치는 시험 문제에서 요구하는 그림이 있어요. 그 그림, 완성된 그림을 보여주는데 그 그림의 어느 부분을 항상 선택하면 되냐? 여기 보시는 것처럼 파란색 단추 보이시죠? 예, 좌상귀에 있는 이 부분 항상 비투 셀이에요. 비투. 거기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다른 시트에 있는 비투 셀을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가시나요? 예, 그렇게 한 후에 예, 그리고 아래 그림처럼 피벗 테이블이 만들어지고 이 피벗 테이블이라는 만들어진 별도의 테이블로 만들어지죠. 가공 테이블에서 예, 셀 포인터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피벗 테이블 필드 목록이 나옵니다. 그 목록이 자동으로 제목이 들어가고요. 예, 그리고 그림을 본 후에 이 그림에 따라서 쭉쭉 끌어들이면 되겠어요. 예를 들어서 예, 이렇게 좌상귀에 있으면 이것을 우리가 행 레이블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보고서 필터는 또 시험에 안 나옵니다. 그리고 우측에 위에 있으면요, 이쪽 부분, 예, 그래서 이 부분이죠. 그림을 기준으로 오른쪽 윗부분을 말하는 건데 여기서는 열 레이블로 보내시면 되죠. 그래서 이 제조사를 열 레이블로 보내고 스코빌 지수를 행 레이블로 보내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 함수가 나오는 요 두 부분은 시그마 값으로 보내시면 돼요. 예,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제품명이 여기 위에 제조사가 있네요. 제조사. 예, 제조사는 이렇게 열 레이블로 보내시고, 스코빌 지수는 행 레이블로 보내시고, 제품명과 당월 판매량을 끌어서 예, 하나하나씩 시그마 값으로 함수가 시작되는 부분이거든요. 예, 함수를 입력하는 부분이니까 함수명 땡땡 필드명 나오는 이 부분을 끌어주시면 되고요. 참고로 문자를 끌게 되면 기본적으로 개수가 예, 적용되고, 숫자를 끌면은 기본적으로 합계가 적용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최대값을 적용하라고 했으니까 예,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은 예, 오른쪽 부분을 보시면, 죄송합니다. 예, 요 시그마 값이 들어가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하시잖아요. 예, 그러면은 예, 이렇게 메뉴가 나옵니다. 그 중에서 값필드 설정을 예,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다양한 함수를 변경할 수 있으니까 이게 끌어서 함수를 변경하는 것까지 일 차적으로 예, 이 부분이 바로 일 번까지고요. 그 외에는 이제 뭐 그룹을 해야 되고, 그리고 셀 병합 가운데 맞춤 해야 되고, 빈 셀에다가 표시를 해야 되고, 예, 정렬을 해야 되고, 행의 총합계 지우고, 그 다음에 지시사항이 없으면 그림 보고 예, 천 단위 쉼표를 해야 되고, 그리고 예, 보시는 것처럼 필드의 이름을 다 바꿔주셔야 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세부적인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좀 할 게 많아요. 그래서 부분합보다 피벗 테이블이 좀 어렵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가시나요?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끌고 함수 바꾸는 것까지 하시고 세부적인 설정 사항은 예, 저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해가 가시나요? 예, 수고하셨습니다.